좋은 아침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계속 자라갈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천국에서도 주님을 보고 배우며 계속해서 자라갈 것인데요. 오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제자들의 모습, 성장해가는 제자들의 모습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4장 33절에서 41절 말씀입니다. 33절. 예수께서 이러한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34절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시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자, 여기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그 주로 비유로 말씀을 가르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앞에 나왔던 어제 보았던 등불 비유, 도량형 비유, 겨자씨 비유, 그리고 씨 뿌리는 비유, 여러 가지 비유를 많이 쓰셨죠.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비유로 가르치셨다. 그리고 비유가 아니면 좀채 가르치시지 않았고 제자들에게는 모든 것을 또 설명해 주셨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사역 때에 비유뿐 아니라 직설, 역설, 수수께끼, 질문, 풍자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 가르치신 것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사역 후반부에 특별히 대중들을 대상으로 설교하실 때는 비유 외에는 잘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로 예수님을 책잡아서 염탐하려는 거짓되고 교만한 바리새인들, 또 헤롯 땅 이 사람들에게 불필요한 빌미를 주시지 않기 위해서 비유로 말씀하신 것이죠. 그렇지만 이 구절이 신천지 같은 이단이 이야기하는 대로 모든 것이 비유고, 그리고 이 비유를 풀기 위해서는 반드시 어떤 특별한 공식이 있어야 되고 그 공식은 자기들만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정말 거짓된 말입니다. 왜냐고 하면 비유라는 단어 자체가 사실은요, 더 어린아이 같은 아이들에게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게 하기 위한 방편입니다. 그래서 영적으로 겸손한 사람이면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또 잘 이해 못했다 할지라도 이미 제자들에게 풀어주신 해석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성경을 고찰하는 성도들은 그 뜻이 무엇인지 어떤 특별한 비유풀이가 필요 없이 바로 이어서 나오고 있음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말씀을 대할 때, 또 비유의 말씀을 대할 때 어린아이 같이 되기만 하면 더 잘 알 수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 같은 모습을 요구하십니다. 정직한 마음, 겸손한 마음으로 성경을 보면 알 수 있고요. 또 베레아 성도들처럼 성경에 대해서 자세히 고찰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넉넉히 알 수 있도록 계시되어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진실하게 베레아 성도들처럼 간절하면서도 자세히 상고 자세히 고찰하는 그런 자세면은 하나님 말씀 넉넉히 알아갈 수 있습니다. 자, 35절 보겠습니다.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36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가더니, 37절 큰 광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38절 예수께서 고물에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자, 예수님께서 이제 저물 때가 되어서 갈릴리 배를 건너서 건너편으로 가게 되었는데요. 사실은 제자들은 대부분이 어부 출신이어서 갈릴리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정말 땅 짚고 헤엄치기여서 어려운 일이 아니었는데, 이들도 지금 여기 보니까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라고 절규를 하면서 어찌할 바 몰라서 예수님을 깨울 정도로 큰 풍랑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모셨다고 해서 풍랑이 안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근데 예수님을 모시고 있으면 풍랑에도 평안할 수 있고요. 풍랑을 이길 수 있는 것이지 풍랑이 안 일어나는 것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우리가 진리를 받아들이게 되면요, 우리 안에 비진리가 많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부터 풍랑이 일어나는 게 우리가 받아들인 진리가 진리라는 한 증거가 되어지고요. 또 우리가 진리를 가지고 있을 때 세상에서 풍랑을 만나는 것이 이 세상이 궁극적으로는 심판받을 이렇게 죄악 가운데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풍랑은 일어납니다. 나 풍랑에도 불구하고 풍랑이 빼앗아갈 수 없는 평안이 있는 것이고요. 또 궁극적인 승리가 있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시편에 이 예수를 주로 모신 하나님을 아는 자들의 평강에 대해서 노래하고 있지요. 시편 46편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이렇게 두려워서 놀라고 있는 제자들의 모습과는 달리 예수님은 그 풍랑 가운데서도 배 뒤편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편안히 주무시고 계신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 왜 이렇게 이 풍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깊은 잠에 빠지셨을까요? 하나는 예수님이 얼마나 피곤하셨는지에 대한 증거도 되죠. 예수님 정말 온 마음 다해서 사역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나 궁극적으로 예수님의 평안은 하늘 아버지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확고한 신뢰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그러니 그분의 평안을 빼앗아갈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쨌든 제자들이 이제 우리가 죽게 됐는데 잠만 주무실 겁니까? 하면서 예수님을 깨우자 예수님께서요, 39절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40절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너희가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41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다와 바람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예수님께서는 일어나시자마자 먼저 하신 일은요, 바람을 꾸짖고 바다를 향하여서 명령하신 일입니다. 잠잠하라, 고요하라. 이 말씀 앞에서 바람은 그치고요, 바다는요 아주 잔잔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정말 여러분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통치자이십니다. 바람도 바다도 그분의 명령 앞에서 순종할 수밖에 없는 주권자이십니다. 자, 이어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하십니다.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그들이 그렇게 어부들인데도요, 죽는다고 무서워하면서 했던 그 모습에 대해서, 믿음 없음에 대해서, 불필요한 두려움에 빠지고 불신앙에 이렇게 있었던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 책망했습니다. 왜냐고 하면 그들은 지금 온 우주의 주재이신 예수님을 배에 모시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에게 건강한 두려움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두려움. 그러나 여러분, 불필요한 두려움에 빠질 때가 많죠. 예수님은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내가 너희와 함께 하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책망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의 근저에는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이 두려움의 근저에는 불신앙이 자리하고 있음을 분명히 하실 것입니다. 이런 불필요한 두려움 또 불신앙들 오늘 떨쳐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서로 심히 두려워했습니다. 이 두려움은 앞에 나온 바다를 두려워하는 것, 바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죠. 심히 두려워하면서 그가 누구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충격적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런 점에서 이 표적은 사실 오병이어의 표적보다 더 큰 표적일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을 통해서는요, 음식이 막 늘어나는 거 보면서 제자들은 또 이 일에서 떡을 나눠주는 일에 수종드니까 막 같이 업돼가지고 이 사람들아 줄 좀 서시오, 내가 시키는 대로 하시오 이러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생각하기보다는 자기가 막 으쓱대고 우쭐대고 백성들의 반응 앞에서 막 고무되고 이래서 예수님이 누구신지 생각을 제대로 못했다고 하면, 이 표적 앞에서는 사실은요, 제자들과 예수님밖에 없는 이 자리에서 두려움을 느끼면서 도대체 그분이 누구시지? 내가 우리 선생님 잘 안다고 생각했는데 누구시지? 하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표적의 바른 결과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새롭게 깨닫는 것이죠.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또 알아가고 있고요. 또 더 경외하고 있습니다. 불필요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주님을 더 경외하는 두려움이 오늘 하루 우리를 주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제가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어린아이처럼 겸손하고 정직하여서 베레아 성도들처럼 간절하면서도 자세히 고찰하는 자세를 가짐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말씀을 점점 더 깨달아 아는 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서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상황으로 인하여서 불필요한 두려움에 빠지고 또 그 근처에 불신앙이 자리 잡고 있었던 제자들의 모습을 봅니다. 그러나 만유의 주재이신 아버지를 알므로 말미암아 그 풍랑 가운데서도 깊은 평안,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평안을 누리시던 예수님의 모습도 봅니다. 오 주님, 오늘 우리에게 있는 불필요한 두려움 떨쳐버리게 하시고 당신을 향한 불신앙 떨쳐버리게 하여 주옵시며, 오늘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더 깊이 알므로 말미암는 경건한 두려움이 우리를 사로잡으며 주님을 더 알아가는, 새롭게 알아가는 하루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